네, 그리고 지금 여기서 확실하게 쓸 수 있는 마법이 하나 있습니다.
또 또 또 뭐해?
어, 뭐죠?
어, 본인이
바로바로 스테이 눈엔 스키즈만 보이는 마법.
와, 방금 멋있었다.
네.
되게 이렇게 나오네.
처음에 봤어. 어제 어제 약간 그 약하게 준 것 같아.
나올 수 없나요?
아, 아 약하게.
밥솥 밥솥 느낌.
압력
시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압력밥솥 느낌이었고요.
감독님 일부러 한 것 같습니다, 이거.
오늘은 또 어제랑 또 다른 코너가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서. 왜?
어제랑 똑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매니오.
메뉴.
메뉴.
자, 어쨌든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면서 오늘도 저희를 도와주실 분을 한번 불러봐야겠죠?
좋습니다.
교장 선생님.